改变。
정수 먹고 가야겠다.
뭐야, 밑에 디아 있어. 그래, 까비. 쏘냐?
호돗!
어덧? 어덧? Oh my.
20개 맛있다.
打得不错，你竟然没死。
出发。
조파. 여기 아닌가봐. 탑을 안 오네? 누가 올 거야? 아예 죽었구나 생각하니까.
我马上就到。出发。
우리 딜러 둘이서 잘 노네.
뭐야. 아, 씨발, 두 개 다 빗나갔네.
<laughs> 빗나갔어?
그거 잡았네.
맞네?
소냐 개겨가지고.
精华我要了。
따가.
할 수 없어. 오씨, 개 많아. 죽었네, 나.
야, 우리 왜 아무도 없어 여기.
근데 상대도 없어.
아, 얘 두 명인데?
오. 아, 헥스 겹쳤다.
짠.
뭐야, 내가 눌러야겠다.
뭐야 이거. 더블 빠졌다.
오마이.
아이고. 아, 못 잡겠다.
까비. 애들 간다.
누가 땡겨. 어, 뭐야, 어디가.
힐 못 돌아.
띵띵띵띵. 어, 뭐야 이거. 아, 비켜봐 씨발. 아.
까비.
하나 더 먹고 와야지. 아니다. 셋만 먹어도 될 듯.
没人来帮我吗？
설라 물려요.
아래 또 싸우고 있어.
살았네. 와, 이거 뭐야.
혼자 가능?
아, 안 닿네. 어, 나 정수.
타야 돼?
아니, 안 잡아. 안 타도 돼.
오케이.
10렙이에요.
아,
와. 고립다, 이 새끼야.
아, 나이스.
<laughs>
完美。
오. 대화가 시끄럽다. <laughs> 왜 이렇게 말이 많아. <laughs>
<laughs> 난 안 들려.
나 걸쭉한 중국어.
뭔 말하길래. 아, 살려줘.
뭐야, 전단지 왜 이렇게 커? 이속감소 전단지. 들어가용.
我正在去帮忙的路上。
도강 쓰겠다 이거.
必须阻止他。
하지만 고립이 먹는다면
오.
못 도망치죠.
다음은 헥스가 나온다면?
오.
나이스.
<laughs> 도강 누르려다 뒤졌나 보다.
这是他们自找的。
어? 저 가도 되나? 아니다. 갈 뻔했네. <laughs> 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잠깐 이상한 생각함.
진짜 천폭이네.
그러게.
게임 2시간 하니까 이제 집중력 떨어진다, 야. 그 막 사람 맹해지는 그거 뭔지 알지?
나 근데 나도 그래서 원래 히오스 딱 3시간 하고 바로 금. <laughs> 입에서 똥물 나와가지고 막 약간 뇌수 흐르는 느낌.
<laughs> 어, 맹해, 사람이.
맞아. 어, 뭐야.
일단 난 먹어야겠다.
왜 절로 가냐? 일로 안 오고? 아, 도강 찍으려고. 이 새끼. 아이고.
도망가버렸어.
이거다! 아, 안 맞았어.
까비.
예!
부서져.
달려!
도강 없어 이제.
你拥有一种特别的
땡겨줘 알라야. 땡겨줘. 땡겨줘. 실내 W가 아니네.
我必须撤退。做得好，
이 친구들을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자신이만 상처받음. <laughs> 떼굴 떼굴 떼굴. 아니 애초에 이거 그렇게 높은 큐도 아니긴 해요. 그냥 다이아 언저리 큐라서 그렇게 잘하는 애들이 아니.
接再厉。
잘하는 애들이 이렇게 안 해요 게임. 근데 그냥 중국 성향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어이 미친, 그냥 박아버리네 자꾸 이 새끼.
뭐잉?
미쳤나?
도강 온다. 나 정화 없어.
천폭. 막아줄게. 아, 나 이거 안 나가야. <laughs>
<laughs> 도망가. 살려줘. 발라야 살려줘.
알라도 간다.
<laughs> 고마워.
나 왜 이거 왜 안 나왔지? 침묵 지속시간 때문에 그런가? 그거 안 찍었는데.
침묵에 웃어 스턴에 뭐 여러 개 다 맞은 거 아닐까?
아, 맞네. 침묵 맞고 우서 스턴 맞고. 정수가 없다.
그러네.
아, 못 눌렀어.
그래서 아, 사거리가 아니어가지고. 아,
<laughs> 쓸렸네.
비비는 건 얘네가 쓸 수밖에 없다. 탱커 있어가지고.
에이. 도약강타가 너무 세게 박혔다. 전폭이라. 꺾기는 경험치 1밖에 안 주네.
저 패치됐을걸? 원래 졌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거 나중에 패치됐어.
어, 나도.
撤退，你们这些蠢货！
너한테 간다, 원호야. 아니다, 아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사거리 아니어가지고 짧네. 어, 맞았다 이거.
텍스가 없어.
아이, 실바가 도망갔어 미친. 아, 틀이 안 맞았다.
아, 죽겠다, 이건. 아, 살려줘.
힐, 아, 힐 안 들어왔다. 역행 강하네.
게임이 점점 가는구만.
알라 과학증 빠졌어.
我们必须弥补盟友的短板。
5, 4, 2.
코롯?
오, 지하가 먹히네.
어, 좆됐다. 아, 고리 다 맞았다. 고리 다 맞았어.
一直等着。
나이스.
立刻支援我！
정수 있음?
마이 없어.
一名 盟友需要援助，立刻支 援
그럼 내가 합류할게.
아, 나 바로 갈까 이거 안 먹고.
我！
오케이.
我们需 要招募那些雇佣兵。
지하 있는데 이게 되나? 아, 다행이다.
알라 잡아야겠다.
집 갔다 올게.
알라 알라 알라. 알라 좀 잡아 씨발.
<laughs>
完美。
와, 생각 내비우고 가다가 또 죽을 뻔했네.
立刻支援我！竟然花了我这么长时间。
<laughs> 싸물어요? 아니요? 그냥 쓰레기예요. 개쓰레기. <laughs> 던졌다!
어, 네, 호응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내가 너무 깊다.
어, 나 아직 정화 없어서 불안한데. 도약강 타먹고 다 죽을 것 같아, 느낌이.
所谓的英雄，
我来对付他。
이거 맞나? 오, 침묵 진짜 잘 들어갔다.
끝난 듯.
我绝不会放弃战斗。
이거, 트레, 트레, 트레.
봤어, 봤어. 100. 나이스. 오케이, 노.
아, 이 되돌리기인데, 이 새끼. 어, 이거 끌었다.
我承认，
굿.
굿.
差一点就让我刮目相看。
질 뻔했네.
어떻게 트레를 끄냐?
응? 못해가지고, 트레가.
<laughs>
그냥 뒤 보고 있다가 슈룹하면 맞아. 앞에 보고 있으면 절대 안 맞고. <laughs>
요즘에는 그 워비식 데하카는 안 가지.
뭐?
평타 그 짱센 거.
아니, 그것도 좋아.
그것도 좋아?
어.